안녕하세요, 세야입니다. 예, 겜세야 유튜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일주일에 한 번씩 추첨을 통해서 5만원 기프티카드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 댓글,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다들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! 오, 뭐야? 아짜! 아이씨, 씨. 좀 주지, 좀, 씨. 그걸 또 가져가냐, 씨. 빨리 갈게요, 이번에는. 에이, 모르겠다, 그냥, 씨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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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일도 없었다. 자, 가보자. 제발. 영 두 장은 나와줘야지. 못해도. 불안하다잉. 쎄하다. 파란 거조차 안 나오네. 와, 씨. 하나 줘라. 하나 줘라, 빨갱이. 와, 너무하다. 와, 안 나온다고. 번개도 안 쳐. 와, 하나도 안 나온다. 와, 짜증난다. 다 돌려, 씨. 망한 것 같은데, 이거 끝에 많이 나올라나?
영웅 한 번에 다 돌릴게 그냥. 아, 열받아 씨. 와, 너무하다. 이거 하나 나왔나? 와, 이건 떴다 진짜. 와,
아무 일도 없었다.
한번 딱 가자 씨발. 660개 있어야 돼. 내가 다 사줄게 씨. 모르겠다 씨. 어 뭐야? 쩔었어 씨발. 이거지 씨. 이게 각인이네. 중남작이라도 되자. 한방치 좋다. 와 씨. 오늘 개똥손이네. 와 마지막에 500개 더 주네. 별로 자기 한 번 도전 가능해. 조금 모자라. 10%. 이거라도 가져가자. 제발. 3, 2, 1. 중남자 가자! 아이씨, 부캐 키우기 힘드네. 그래, 너무 섹시했어. 야 뭐야 씨발. 90개 모자라. 아이고 한번 대라. 안해 이 개새끼들아. 딱 뜰 때 됐어. 확률 20%. 제발 이것만 줘라. 제발. 떴냐?
씨발. 씨발, 눈 돌았다. 신발 신고 날라가자. 영웅 하나, 파템 두 개 하면 되지. 제발. 제발. 제발! 오! 오, 이거 더 비싼 거 아니야? 아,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하면 많은 이벤트 혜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리니지M을 즐기는 유저분들 대리러시나 각종 사건 사고 제보해주시면 컨텐츠에 잘 쓰겠습니다. 사랑하고요. 린저치 화이팅입니다. 그리고 NC 관계자분들 저 예쁘게 봐주시고 도펠 좀 주십시오. 진짜 진짜 리니지M 사랑합니다. 22년째 하고 있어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파이팅! 감사합니다.